여름엔 또 이렇게 시원한 냉채를 해서 드시면 좋지요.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이번 주는 콩나물 요리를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콩나물 매콤한 찌개에 이어서 오늘은 아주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콩나물 냉채 준비했습니다. 이제 콩나물을 좀 다듬어야 되는데요. 요즘에는 콩나물 이렇게 머리꼬리 딴 거를 인터넷으로 다 얼마든지 주문하실 수 있거든요. 그걸로 쓰셔도 되고요. 그냥 집에 콩나물이 있다 그러면 콩나물 이렇게 여러 개 좀 잡으시고요. 그냥 이렇게 하나씩 하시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잡으셔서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괜찮아요. 가끔 콩나물 대가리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하시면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훑는 식으로 이렇게 한 줌 잡으시고 훑으면 되잖아요. 금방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대가리를 떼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오이하고 당근이 들어가는데요. 오이는 소금으로 비벼서 씻으신 다음에 약간 오돌오돌한 부분을 한번 이렇게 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까칠거리는 게 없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오이를 길게 하셔도 되고요. 한 5, 6cm의 길이로 토막을 이렇게 냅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썰으셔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오이가 씨 있는 부분이 좀 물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채를 썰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하시는 거는 오이 돌려깎기라고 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칼을 위로 올렸다가 내리면서 밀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보통 냉채 할 때는 해파리 냉채도 그렇고 이렇게 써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칼을 올렸다 내리면서 이렇게 밀으면서 돌리는 거예요. 왼손으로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돌려깎기를 하면 요 씨 있는 부분만 이렇게 남지요. 예, 이렇게 해서 중간에 저는 50년 요리를 했으니까 이게 안 잘라고 이렇게 되지만 중간에 끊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채를 썰 거니까. 네, 이렇게 해서 채를 써시면 되니까. 그러면 이제 물러지는 씨도 제거할 수 있고 길이 굵기가 또 일정하게 이렇게 썰어지잖아요. 이렇게 오이는 반 개 정도만 이렇게 하셔도 양이 꽤 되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당근만 썰면 됩니다. 이제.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당근만 썰면 됩니다. 이제. 예. 길이도 뭐 오이하고 비슷해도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물은 한 컵 정도만 넣으셔도 됩니다. 콩나물, 네, 대가리만 딴 거, 물을 많이 넣고 데치는 게 아니라 이게 한 3분 정도만 익히면 되거든요. 소금 같은 거 넣으면 오히려 질겨져서 그냥 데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닭가슴살이거든요. 이렇게 닭가슴살도 요즘에 다 익힌 거 편의점에서 다 파니까 그거 사셔다가 찢어서 쓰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닭가슴살을 이렇게 얇게 포를 뜨는데, 이거 번거로우시면은 게맛살 이런 거 하셔도 된다 그랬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게요, 좀 얇아야 빨리 후라이팬에서 익혀져요. 그래서 이렇게 포를 뜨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너무 크니까 반 자르겠습니다. 반 잘라서 이렇게 포 뜨셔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청주입니다. 청주 없을 때는 소주 넣으셔도 괜찮아요. 닭고기에 약간 좀 비린 맛 같은 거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청주 한 스푼 뿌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네, 소금 약간, 그 다음에 후추 네, 약간 뿌려서 네, 이건 이제 구울 거고요. 콩나물이 그렇게 굵은 거 아니어서 3분 정도 데쳤습니다. 나물 같은 거는 굳이 안 헹구고 하셔도 되는데, 냉채는 이렇게 좀 콩나물이 사각사각 해야 좋기 때문에 얼음물에다가 이렇게 지금 제가 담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네, 물기를 여기에 오이하고 당근을 그냥 차갑게 냉장고에다 넣어 두셔도 되고, 바로 버무리실 때는 이렇게 얼음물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싱싱해지고 차가워서 좋습니다. 냉채는 차갑게 잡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음식을 뜨거운 건 아주 뜨겁게, 그리고 찬 거는 또 아주 차갑게 먹는 게 가장 맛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버무릴 거니까 같이 이렇게 헹구시면, 지금 손이 굉장히 지금 시릴 정도로 차거든요. 얼음물이라서. 오래 담그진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물기를 좀 빼겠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이 달궈졌으면 네, 밑간 해둔 고기를 구우면 됩니다. 이렇게.
삶아서 쓰셔도 되는데 삶은 거와 이렇게 굽는 거와 훨씬 맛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구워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지 않은 불에서 중불에서 닭고기를 이렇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거 이제 식은 다음에 이제 찢어주면 되고요. 이제 겨자 마늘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겨자는 그냥 연겨자 왜 파는 거 있죠? 한 스푼이 들어갔고요. 양조간장은 작은 스푼으로 하나 정도 들어갑니다. 식초는 이제 냉채기 때문에 좀 물이 덜 생기는 게 좋아서 지금 2배 식초 한 큰술이에요. 2배 식초가 없을 때는 그냥 2큰술 넣으시면 돼요. 일반 식초는. 그 다음에 이거를 잘 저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겨자를 다 넣고 막 버무리면 겨자가 잘 안 풀어지거든요. 이 덩어리진 거 드시면 굉장히 막 눈물이 핑 돌 정도로 맵잖아요. 덩어리지지 않도록 이렇게 잘 풀으세요. 여기에 이게 겨자 마늘 소스에서 우리 왜 해파리 냉채 같은 거 드실 때 마늘 소스에다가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큰술 들어갔고요. 저는 2큰술 정도로 마늘을 많이 넣는데 이제 마늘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한 숟가락만 넣으셔도 돼요. 이건 겨자 마늘 소스이기 때문에 제가 마늘을 2큰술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겨자가 들어가는 경우는 설탕이 덜 들어가면은 좀 맵고 쓴맛이 강해서 이게 원당이거든요. 원당은 하나 반 정도에서 기호에 따라서 이제 뭐 2스푼까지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일반 설탕은 조금 줄이시면 돼요. 원당을 좀 덜 다니까. 여기에 참기름 많이는 안 들어갑니다. 작은 술로 하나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네. 오늘은 마늘이 듬뿍 들어간 매콤하면서도 마늘 향이 나는 겨자 마늘 소스입니다. 설탕이 잘 녹도록 잘 버무려 주세요. 그러면 이제 아까 이렇게 물기 빼놓은 거 있지요? 네. 고루 섞은 다음에 여기에 아까 이제 구워 놓은 거 있지요? 이거 이렇게 찢어 주시면 돼요. 네. 이거 샐러드 위에다가도 그냥 이렇게 좀 얹어 주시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좋죠. 단백질이 많으니까. 네. 식힌 닭가슴살 이렇게 넣고요. 그냥 닭가슴살 없으면 콩나물하고 야채만 넣어서도 하셔도 되죠. 게맛살이나 이런 거 넣어서. 네.
이 소스도 한꺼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 이제 보면서 이렇게 여름엔 또 이렇게 시원한 냉채를 이제 해서 드시면 좋지요. 이거는 보셔서 이 소스는 이제 다 넣으셔도 되고 조금 줄이셔도 되고 조절하셔요. 그리고 통깨도 좀 넣어서 이렇게 버무리시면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제 콩나물과 채소 썰어서 시원하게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시고 닭가슴살도 익혀서 시원하게, 그리고 겨자 마늘 소스도 딱 만들어 놓으셨다가 이제 드시기 전에 바로 이렇게 버무리시면 물도 안 생기고 시원하게 콩나물 냉채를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 제가 그동안 이종임 스타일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또 인기가 좋았던 메뉴들을 168가지를 담아서 이종임의 100년 밥상으로 책이 출간됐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진과 만드는 법, 또 이종임의 팁이 소개되어져 있고요. 이 QR코드를 찍으시면 동영상까지 함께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가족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 많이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